선생님이 정리를 해주면서 각각의 시험에서 좋아하는 포인트들 위주로 빨간색이랑 파란색으로 적어줄 거거든. 이제 그걸 한번 잘 보세요. 일단 우리가 형용사의 정의를 내릴 때 형용사는 얘들아 우리 누구 꾸며주는 걸 형용사라 그러죠? 그쵸, 맞아. 명사를 꾸며주는 걸 형용사라 그래요. 그러면 형용사를 먼저 쓰고 이렇게 뒤에 명사를 쓰면 되는데, 그럼 아무 형용사나 영어든 아니면 한국말이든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쵸. 그 애들아 지금 지아가 pretty래. 그럼 pretty 한 다음에 우리 뭐 아까 뒤에 명사? girl 할게요. 그럼 예쁜 여자. 아, 이렇게 pretty라는 게 예쁜이라고 girl 꾸며주는 거니까 형용사죠. 우리 하나씩만 쭉 얘기해보고 끝낼게요. 뭐가 있죠?
Ugly.
Ugly, dirty, cute, smart.
Dirty.
<laughs> 다 거의 다 나왔죠? 우리가 빨리빨리 말할 수 있는 거 또 뭐 있을까 얘들아?
Famous.
Famous, 그쵸? 유명한 이런 것들 다 형용사죠. 뒤에 명사 꾸며주는 거. 그런데 형용사가 이렇게 명사를 꾸며줄 때 대부분 형명, 형명 이 순서로 가는 게 맞아요. 예쁜 여자, 가벼운 책상, 무거운 돌 이런 식으로 꾸며주는 거. 근데 선생님 이렇게 아까 중요한 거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 다른 색깔로 표시해본다 그랬는데 어떨 때는 명사를 먼저 쓰고요. 형용사가 뒤로 갈 때가 있었거든? 요거 생각이 날려는지 모르겠네? 이거 생각나 얘들아? 중요한 것 할 때 something important야, important something이야?
Something.
생각나요? Something 중요한 영어로 뭐라 한다고? Important. 지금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원래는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는 게 맞아요. 귀여운 여자, 가벼운 돌 이렇게. 근데 중요한 것 할 때 something을 먼저 쓰고 important가 형용사로 이때 형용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근데 이렇게 형용사가 뒤로 갈 때는 언제 뒤로 가게? 그 단어가 뭘로 끝날 때?
모음.
아, 아니에요.
자음.
아, thing으로 끝날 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가 얘들아 뭐가 있을까?
Some.
Something, anything, 또?
Anything.
아무것도 아니다.
Everything.
어?
Everything.
Everything, 모든 거. 하나 더 있는데? Nothing, 그쵸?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가 있으면 형용사가 얘들아 어디로 가라고요? 뒤로 가주면 돼요. 하나 더 있어요. body로 끝나는 말도 있거든. Body로 끝나는 말은 뭐가 있을까?
Nobody.
Nobody, anybody,
Anybody. Everybody.
everybody.
Not.
<laughs> Nobody 없고요. Nobody 했죠. Somebody. Somebody는 안 줄게요. 그 다음에 얘들아 one으로 끝나는 말도 있는데 one으로 끝나는 말이 뭐가 있을까?
Anyone.
Anyone, someone, everyone.
Everyone.
No one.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아, no one을 붙여 쓰는 게 아니구나. 어, 순간. 아, no one. 아무도 뭐뭐 하지 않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근데 무슨 지정하지 않은 걸 one이라고 하잖아요.
응. 어, 맞아.
그런 거랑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
이게요?
네.
<laughs> 어.
New one 할 때.
아, 아니, 근데 이렇게 붙였으면 돼. 근데 no one만 떨어뜨렸으면 돼요. 아무도 뭐뭐 하지 않다. 네. 그래서 이렇게 one으로 끝나거나 thing으로 끝나거나 아니면 body로 끝나는 말이 있으면 애들아, 형용사 어디로 가라고? 뒤로 가야 돼. 그쵸? 그러니까 하나만 퀴즈를 내볼게요. 나는 원해요. 차가운 것을. 우리 요예시 해보고 넘어갈게요. 나는 원해요. 그다음에 something cold야, cold something이야? Something cold 하면 되는구나. 왜냐하면 cold라는 게 something을 꾸며줄 때 thing이라는 말로 끝났으니까 뒤로 가주면 되는 거. 형용사는 요것만 일단 알고 있으면 돼요. 됐나요? 빨간색으로 형광펜으로 밑줄을 한번 쳐볼게요. 맨 첫 번째 줄 A번에 1번에다 밑줄 치면 되겠다. 그 단어가 thing으로 끝나거나 아니면 body로 끝나거나 아니면 one으로 끝나는 말이 있으면 형용사를 뒤에 쓴다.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 그 다음에 형용사에서 중요한 건 또 뭐가 있는지 칠판으로 얘들아 볼게요. 얘들아, many를 의미가 뭐죠? Many? 많은. 그럼 얘 품사가 뭐야? 많은. 형용사죠. 많은 사람, 많은 학생 이렇게 꾸며주는 게 맞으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Much도 의미가 뭐야? 많은 해주면 돼요. 근데 much랑 many랑 이거 한 번만 또 읽어볼게. 읽어볼까 일단? A lot of 또 읽어볼게요. Lots of. 그러면 또 기억나는 사람. Many와 much의 차이가 뭐죠?
셀 수 있는 거랑 셀 수 없는
뭐죠? <laughs> 손 들어. 그냥 손 들 줄 알고 말하면 돼요. 원재가 지금 말했으니까. 얘들아, many는 셀 수 있는 거, 그쵸?
있는 거.
Much는 셀 수 없는 거. A lot of랑 lots of는 어떨 때 쓰게? 맞아. 지아 기억하고 있네. 셀 수 있을 때도 쓸 수 있고 없을 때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한 번만 읽어볼게요. Few 맞아요. 또 읽어보자. A few 읽어볼게. Little 그 다음에 a little, 그쵸? Few 의미 생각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거의요.
와, 대단해.
야, 저 말라고 했습니다.
와, 진짜 똑똑해. 맞아요. 거의 없는.
그럼 이거 얘기해봐, 승준아. A few.
조금 있는.
맞아요.
약간.
약간 있는. 와, 너네 진짜 기억을 되게 잘하고 있다. little은 의미가 뭐예요?
거의 없는.
거의 없는, 그쵸? 아주 기억을 잘하고 있구만. 그 다음에 a little은 약간 있는.
약간.
그럼 승준이가 또 한번 대답해보세요. 대답하고 싶어하는 것 같으니까. A few. 요거 few랑 little의 차이를 혹시 기억나나요?
A few는 셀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예를 들어서 little은 막 동전 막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동전 막.
뭐라고? 아, 동전. 동전 셀 수 있는데. Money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제가 few랑 헷갈렸습니다.
네. 그래서 얘들아, few는 셀 수 있고 little을 셀 수 없을 때 쓰는 거. 그래서 이게 의미가 선생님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랬거든. 거의 없는. 거의 없는. a가 안 붙으면 거의 없는 거야. 근데 a가 붙어 있으니까 뭔가 붙어 있는 거죠. 약간 있는, 이렇게 외우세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 있더라 있죠. 지금 이렇게 있는 거 이거 거의 한 고1, 2까지 계속 나와.
네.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이 문제 맞출 수 있으면, 선생님 지금 칠판에 적는 문제 맞출 수 있으면 아, 고등학교 1학년 애들도 이런 걸 배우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볼게요. 나는 have 가지고 있어 삐리리 friends. I feel lonely.
외로.
나 너무 외로워.
거의 없어.
그쵸. 똑똑해. 정답이 뭐야, 얘들아? 일단 나중에 얘들아, 선생님 여기서 잘 들어야 돼. 나중에 혼자서 문제를 풀 때도 이게 이렇게 질문이 I have friends 이렇게 있지 않고 뒤에 한 줄 더 있으면 이거 읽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라 그랬죠. 그래서 항상 예시를 두 문장 주면 뒤에까지 끝까지 다 읽고 해석해야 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들아, 내가 너무 외롭다는 얘기죠. 근데 친구 살 수 있어 없어? 있네? 그럼 이 둘 중에 하나가. 근데 친구 약간 있어서 외로워? 거의 없어서 외로워? 거의 없어서 외롭죠. 그래서 그치. 그럼 정답이 few가 정답이구나. 해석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I have 또 삐리리 한 다음에 milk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우리 의미 생각나?
할 필요가
똑똑해. 할 필요가 없다. Buy one 이렇게 할게요. 그거 사올 필요 없어. 얘들아, 우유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럼 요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겠네.
A little.
그쵸. 근데 너 사올 필요 없어. 우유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있다는 얘기죠. 그치. 그 정답이 뭐라고요? A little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배우는 형용사인데 나중에 집에 갔을 때도 소정이 만약에 동생이 언니 형용사가 뭐야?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근데 아주 특별한 경우가 있어. <laughs> thing으로 끝나거나 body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어디로 가야 된다? 뒤로 가야 돼. 그쵸? 그걸 일단 제일 주의해야 돼. 그리고 많은 이라는 의미가 있고 거의 없는 이라는 형용사들이 있는데 요거는 꼭 해석을 정확하게 해서 풀어줘야 돼. 우리 오늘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둘, 덩어리로 셋, 이렇게만 생각해주면 형용사는 이제 끝이 나요. <laughs> 네, 얘들아, 지금 승준이가 뭐라 그랬냐면 부사는 주로 뭘 꾸민다고 얘기했냐면 동사를 꾸미거나 아니면 뭐 꾸민다고요? 형용사를 꾸며준대. 아, 조금만 해보자, 얘들아. 형용사 아무거나 우리 아까 뭐라 그랬죠? 예쁜 할까요? 그럼 이런 거죠. 예쁜 여자 할 때 매우 예쁜 여자 하는 거야. 그럼 매우가 누구 꾸며주는 거야? 매우 예쁜, 그쵸? 그럼 매우가 부사가 되는 거야. 매우를 영어로 뭐라 그래? 그쵸? very 같은 게 부사가 되는 거죠. 아, 그럼 very가 부사가 될 수 있구나. 왜냐면 very busy, very beautiful. 형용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니까 아, very가 부사네. 이런 것들. 아니면 우리 동사 아무거나 한번 얘기해 볼까요? 뛰다, 그쵸? 그럼 run 할게, run. Run이 뛰다인데 뛰다라는 동사를 꾸며주려면 얘들아 어떻게 뛸까 우리? 신나게. 신나게 영어로 뭐라 그래요?
Exciting.
Excitedly 해주면 돼요. Excited. 근데 그거 조금 어려우니까 좀 쉬운 걸로 하자. 웃기게. Happily? 아, 행복하게? 네, 행복하게 달려가요. 이렇게 할게. 아, 너네는 되게 그래도, 고정적이지 않다. 나 fast 생각했거든? 그래서 확실히 나는 옛날, 고정돼 있는 생각이고 너네는 고정돼 있지 않는 생각이었네. 네, happily 한번 해볼게요. 행복하게 달려갔답니다. 행복하게 막 달려가는 거. 아니면 부사를 그냥 아무거나 동사 꾸며주는 거. 우리 공부하다, 아까 공부하다? 공부해요. 어떻게 공부할까?
열심히.
열심히, 그쵸? 그런 것들이 부사가 되는 거죠. 아니면 먹다 할까? 먹다는 우리 어떻게 먹을까?
나쁘게.
맛있게, 그쵸? 나쁘게요?
체한 게 나쁘게.
아, 나쁘게 막 먹은 거야? 그치. 그런 것들이 이제 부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부사를 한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부사의 기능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만 일단 알고 있으면 되거든요. 첫 번째는 부사를 해석을 좀 제대로 할 필요가 있어요. 해석을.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애들아 해석은 뭐뭐 하게라고 해석이 많이 되거든. 물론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하게라고 해석하면 돼. 행복하게, 무겁게, 슬프게, 느리게, 빠르게, 또 뭐 있을까? 바쁘게, 힘들게, 그쵸?
힘들게.
뭐 이런 것들, 멋있게, 그쵸? 이런 것들이 다 부사예요. 해석은 대부분 하게라고 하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부사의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냐면 형용사에다가 뭐만 더하면 돼요? Ly를 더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느린 해볼래? 느린? Slow죠. 그럼 느리게 하고 싶으면은 slowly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바쁜 해볼까? 바쁜? Busy죠. 그럼 바쁘게 하고 싶으면 y를 i로 바꿔주고 ly 해주면 돼요. 행복하게 해볼까요? Happily. Y를 i로 바꿔주고 ly를 붙여주면 돼요. 됐나요? 아, 이런 것들을 부사라고 하는구나. 조금만 더 해볼게. 오, 친절하게.
Kindly 이렇게 ly만 붙여주면 되는 거. 아, 세 번째까지 해야겠다. 세 번째는 뭐냐면 예외. 책 안 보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기억나는 사람 있나 볼게. 아니요. 아, 맞아요. Ugly 예외예요. 못생긴이란 형용사죠. 선생님 근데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칠판으로 한번 볼게. Fastly 없다고 했던 거 생각나 혹시? 좀 너무 옛날인가? 생각나 서연아? 서연이래 자꾸 서영아. <laughs> Fastly란 말은 없고요. 얘들아, fast의 의미가 뭐냐면 빠른도 되고 뭐도 돼. 빨리도, 그쵸, 빠르게도 돼요.
Busily. Busy 없잖아.
Busily 여기 있네.
아니.
네, 그 다음에 얘들아 읽어볼게. 이거 어떻게 읽어요? Late. Late는 의미가 뭐야? 늦은도 되고 늦게도 돼요. 아니 그러면 lately는 뭔데? 의미가 아예 달라지는데. 우리 그때 막 돌아가면 시험 봤었는데 lately.
아, 그
아니야. 비슷해. 좀 그런 느낌이야.
멀리 떨어져.
최신, 그쵸. 최근에.
아, 그때 배우지 않았어요?
맞아요. 조금만 더 얘들아 읽어보자.
Highly.
High. High는 높은, 높게 둘 다 돼요. 근데 의미가 highly 하면 아예 바뀌는데?
매우.
그쵸. 누가 매우라 그랬지? 지아가 했나? 매우 또는 꽤라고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지 얘기해보세요. Near 의미가 뭐야? Near?
가까워.
가까운도 되고 뭐도 돼요? 가까이도 돼요. 근데 nearly 아예 바뀌는데?
거의 뭐뭐 하다.
<gasps> 아니, 그냥 거의.
뭐.
<laughs> 그냥 의미가 거의예요. 그냥 거의요. 마지막 읽어보자. Hard, 얘들아 우리 hard 의미가 뭐죠? Study hard도 있고 뭐 단단한, 열심히, study hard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단단해.
근데 hardly는 아예 바뀌는데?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그쵸. 이게 거의 뭐뭐 하지 않는. 뭐뭐 하지 않는. 파란색으로 쓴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거 위주로 잘 외워주면 돼요. 이건 아예 예외인 거야, 얘들아. 다시. 아, 모양은 어떻게 한다고, 얘들아? 그냥 형용사에다 뭐만 붙여주면 돼? Ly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느리게, 바쁘게, 행복하게, 친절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근데 예외도 있어. 그 예외는 뭐야? Fast는 빠른, 빨리 다 되고요. 무슨 말은 없어. 이런 말 자체가 없어요. Fastly란 말 자체가 없는 거야. 아, late는 늦은 늦게. 근데 이걸 외워야 돼. 근데 선생님 생각에는 얘들아, late는 늦은 늦게 다 알고 있었죠? High 높은 높게 다 알고 있지 않았나?
네.
Near 가까운 알고 있었어요?
네.
Study hard 할 때 공부 열심히 알고 있었죠?
네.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것만 외우자.
이거 어떻게 외우라 그랬죠? 핸드폰이 내 핸드폰 제일 늦게 나온 핸드폰이야. 그러니까 무슨 핸드폰? 최신 핸드폰, 최근에. 그 다음에 highly는요. 근데 이런 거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 유재석은 사람들에 의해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 말 들어봤어요?
아니요.
아, 그러면 <laughs> 난 너의 행동을 높게 사.
네?
아, 못 들어봤네. 아니, 그런 표현이 있는데 높게란 얘기는요. 유재석이 되게 높게 칭찬받고 있다. 그 높게라는 거 엄청 칭찬받고 있다. 이런 얘기거든. 그래서 높게라는 얘기가 매우라는 얘기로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아, near이면 뭐야? 가까운 거죠. 50명 가까이 사고를 당했대. 그러면 50명 가까이니까 거의 50명이 사고 당했대. 이렇게 외우면 돼요. 됐어요? 근데 얘는 연결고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나? hardly 정말 많이 나오거든. 거의 뭐뭐하지 않다. 거의 뭐뭐하지 않다. 우리 그러면 빨간색 마찬가지로 일단 밑줄을 한번 쳐볼게요. 빨간색이랑 형광펜으로 B번에 그 마지막 거 있죠. 여기 체크하면 되겠다. ly가 다른 뜻을 가지는 부사. 우리 여기요. 열심히 거의 안 하는 여기 체크하면 되겠다. 여기. 여기 그쵸? 여기. 그러면서 쭉쭉 밑줄 치면서 외우는 거야. 그래도 너네 기억을 엄청 잘하고 있네. 그 다음에 중요. 중요한, 요거까지만 하면 이제 부사 또 끝이에요. 중요한 게 얘들아 뭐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이거 기억이 날 거예요, 아마. 빈도부사. 얘들아, 근데 빈도라는 게 선생님이 뭐라 그랬었죠? 얼마나 자주 하는지. 그걸 빈도라 그래. 한문 배운 사람. 한문.
한자요?
한자, 자주빈 들어봤어요?
아니요.
그러면은 빈. 안 되겠다. 빈을 <laughs> 생각하는 한문 생각이 안 나. 빈도부사 말이 좀 아주 얼마나 자주 하니? 그 빈도가 얼마나 되니? 우리 이런 말을 하거든. 할머니 집 1년에 몇 번 가니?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말이에요. 저는 항상 지각을 해요. 항상 영어로 해봐.
Alright.
Always 이런 게 빈도부사야. 왜냐면은 일주일에 5번 지각해요. 항상 지각해. 이게 자주 얼마나 자주 하는지. 아니면 저는 대개 지각을 합니다.
Usually.
맞아요. Usually. 저는 종종 지각. Often. 때때로 지각을 하죠. Sometimes. S를 꼭 붙여줘야 돼요.
아예 안 해요.
Never.
그치. 아, 잠깐만. 거의 안 해요.
어?
7, 8 있는데.
Hardly.
그쵸. hardly죠. 저는 지각을 거의 안 한답니다. 절대 안 해요. Never. Hardly는 이렇게 하고 선생님 바꿔 쓸 수 있는 거 한번 써볼게요. 얘들 한번 읽어보자.
Rare.
Rarely. 우리 레어템 알죠? 레어템.
네.
스티커 막 그때 뭐 요즘 꼬부기인가? 꼬부기가 아니라 아, 포켓몬 그 스티커 모은 사람 있어요 혹시?
포켓몬.
우린 중학생이니까 안 모으나? 어?
포켓몬 먹어봤어.
먹어봤어? 맛은 없다 그러던데.
먹어봤어요. 파이리 먹어봤어요.
파이네?
맛있었는데.
맛있대?
뭐 나왔어?
초코가 제일 맛있대.
뭐 나왔어?
뻑뻑해?
그 풀이니까 그런 거. 오, 그거 맞아.
얘들아. 그래서 그 스티커가 레어템 있잖아. 그래서 rarely라는 거 많이 있는 거 없는 거야?
없는
없는 거죠. 그래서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조금 어렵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게
Seldom. Seldom, 그 다음에 hardly, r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빈도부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네요. 이렇게 여덟 가지 빈도부사는 얘들아 어디에다 쓰나요? 기억나? 어떻게 외우라 그랬는지? 맞아요. 우와, 진짜 기억 잘한다. 조, 비, 뒤, 일, 앞, 조비디, 일앞. 그 뭔 얘기야?
조동
조동사, 비동사 뒤에 쓰고 일반 동사는 앞에 쓰면 돼요. 그럼 우리 이게 시험이 이제 어떻게 나온다는 얘기냐면 아까 우리 예시로 결석, 아, 지각을 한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late for school 이렇게 할게요.
비조디라
그렇게 해도 돼요. 똑같아요. 비조디 일앞 해도 되고 조비디 일앞 해도 돼요. 나는 학교에 늦어. 그러면 이제 시험 문제에서 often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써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던지 아니면 이때 often을요 어디다가 쓰는 게 자연스럽나요? 이제 이렇게 출제를 하거든. Often 애들 1, 2, 3, 4번 중에 몇 번이 할까?
2번.
2번이죠. 왜?
비동사.
비동사, 그쵸? 뒤에 쓰는 게 맞는 거니까 2번이 맞구나. 아니면 저는 방문해요. 방문하다.
Visit.
Visit 박물관을.
Museum.
그쵸? 저는 박물관들을 방문해요. 뭐 이렇게 할게요. 뭐 아까 sometimes를 이용해서 영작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sometimes를 1번, 2번 중에 어디 나와야 되나요?
2번이요?
1번.
1번이죠.
1번.
1번이요. 왜냐하면 visit이 뭐니까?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는 앞에 써주면 되죠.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얘들아? 그래서 나중에 지금 이게 선생님 여기 빨간색으로 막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막 했잖아. 왜냐면은 이거 고등학교 돼서도 이걸 활용해서 영작을 이제 해야 될 때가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중3도 되고 너네 이제 중2도 되고 막 이렇게 될 텐데 학교 시험에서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일주일 할머니 할아버지네 집을 자주 방문합니다를 영작해 보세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often 이용할 때 이제 어디다 넣어줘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 이제 활용해 주는 거죠. 그러면 또 빨간색이나 형광펜으로 여기 한번 밑줄을 쳐보고 부사를 마무리할게요. 106페이지에 C. C번에 적어두자. 조, 비, 뒤, 일, 앞. 아니면 비, 조, 뒤, 일, 앞 이렇게.
B는 비동.
맞아요. 비는 비동사를 얘기할 때 쓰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제 부사인데요. 다시 얘기하지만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체크한 그 부분을 이제 다시 공부를 해주고 외워주면 되는데 요게 조금 어려우니까 hardly가 뭐라고요? 거의 뭐하지 않는. 똑같은 게 어떻게 읽어요? Seldom. 그 다음에 얘는 rarely. rarely 이제 거의 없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외워주면 돼요. 그러면